안녕하세요. 충남 내포 신도시에서 다올책사랑방 작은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그동안 음, 유튜브를 통해서 작은도서관, 작은도서관 활성화, 선후배와 함께하는 멘토링, 여름방학을 이용해 독서교실 활동한 것을 간간히 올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다올책사랑방은 이상과 현실의 조화 속에서 더불어 동반 성장하는 평생교육 실현 책사랑방, 이용자들과 함께하는 생활 속에서 좋은 세상 만들어가기에 동참합니다. 전 국민 누구라도 쉽게 문을 열고 들어설 수 있는 문화사랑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는 생활 밀착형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문화사랑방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조그만 의견이라도 소중히 듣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지난번에 자녀들과 협상하는 법을 제가 낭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초등교육은 구십 퍼센트가 엄마 몫이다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등교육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 아이의 교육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한 엄마들에게 이 책을 추천하고요. 옆집 엄마들이 어렵게 털어놓은 교육의 노하우뿐만 아니라, 그리고 아이의 성적표는 엄마가 만든다. 어떻게 해서 아이의 성적을 엄마가 만드는지 이 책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초등 우등생들의 공통점이 무엇인가 라고 봤더니 우등생을 키워낸 칠십칠 명의 엄마들이 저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도적인 학습 습관, 독서 습관, 시간관리 습관 등 몇 가지 공통점들을 어떻게 운영하고 잘 이끌어내느냐에 따라서 우등생이 된다고 합니다. 나는 몇 점짜리 엄마일까? 셀프 테스트. 질문을 읽고 해당 사항이 있으면 체크해 주세요. 여러분은 과연 몇 점짜리 엄마일까요? 아, 여러분이 지금부터 주변에 있는 필기구 그리고 메모지 한 장 준비해 주세요. 그걸 준비하는 동안 제가 점수부터 일단 몇 점 이하는 어떠한 엄마인지 성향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사십구 점 이하, 당신은 왕초보 엄마이거나 강심장 엄마입니다. 당신은 첫 아이를 키우고 있는 왕초보 엄마이거나 아이 교육에 무지 또는 무관심한 강심장 엄마임에 틀림없습니다. 아이 교육에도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며 엄마의 노력만큼 아이들이 성장하는 시대입니다. 지금 당장 새로운 엄마로 탈바꿈하기 위한 계획부터 세워보면 어떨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삼 점, 십 번부터 십육 번까지는 사 점, 십칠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는 오 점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는 문항을 체크해 주세요. 일. 난 내 아이가 몇 반인지 알고 있다. 이. 난 내 아이가 몇 번인지 알고 있다. 삼. 난 내 아이의 담임 선생님 이름을 알고 있다. 사. 난 내 아이의 짝꿍 이름을 알고 있다. 오. 난 내 아이가 즐겨하는 컴퓨터 게임 이름을 알고 있다. 육. 난 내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교과목을 알고 있다. 칠. 난 내 아이가 가장 싫어하는 교과목을 알고 있다. 팔. 난 내 아이의 친구 이름을 최소한 셋 이상 알고 있다. 구. 난 내 아이 친구의 엄마와 최소한 둘 이상 연락하고 지낸다. 자, 여기까지 삼 점씩 몇 개가 해당되는지 점수를 더해보세요. 십 번부터 십육 번까지 사 점짜리입니다. 일 번 문제 읽어드리겠습니다. 체크해보세요. 십. 난 아이들이 즐겨 쓰는 쩐다, 샤방, 안습이 무슨 뜻인지 안다. 난 내 아이의 성적보다 건강을 더 챙긴다. 십이. 난 내 아이가 원치 않는 학원은 보내지 않는다. 십삼. 난 내 아이에게 절대로 욕을 하지 않는다.
십사. 난 내 아이에게 손찌검을 하지 않는다. 십오. 한 달에 두 번 이상 가족 나들이를 한다. 십육. 난 내 아이가 하는 말을 주의 깊게 듣는다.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체크한 사항 사 점씩 더해주세요. 십칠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는 오 점짜리 문항입니다. 들려주는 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십칠. 난 내 아이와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대화를 한다. 십팔. 난 내 아이를 하루에 한 번 이상 안아준다. 십구. 난 내 아이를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않는다. 이십. 난 내 아이에게 성적 때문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다. 이십일. 난 내 아이가 공부할 때 티비를 보지 않는다. 이십이. 난 내 아이가 보는 앞에서 부부싸움을 하지 않는다. 이십삼. 난 내 아이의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말을 하지 않는다. 이십사. 난 내 아이에게 하루에 한 번 이상 칭찬의 말을 한다. 이십오. 난 내 아이와 한 약속은 지키려고 노력한다. 자, 오 점씩 한번 더해보세요. 어떻게 점수는 다 합산해 보셨나요? 지금부터 나는 몇 점짜리일까? 나의 성적은 얼마일까? 확인해 보세요. 오십 점에서 오십구 점. 당신은 자극이 필요한 엄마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아이에게 어떤 엄마인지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엄마입니다. 테스트에서 자신이 체크하지 않은 항목을 살펴보고 자신의 취약점을 면밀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보다 두 배만 아이에게 정성을 쏟는다면 당신은 좋은 엄마로 거듭날 것입니다. 육십 점에서 칠십구 점. 당신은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엄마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워킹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수를 보고 내가 우리 아이에 대해 이 정도밖에 모르고 있었나? 하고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엄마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자신의 취약점을 보강한다면 당신은 최상급 엄마로 거듭날 것입니다.
팔십에서 팔십구 점. 당신은 좋은 엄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아이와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혜롭게 아이를 키우고 있는 현명한 엄마예요. 당신은 이 테스트를 하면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반성하고 더욱 좋은 엄마가 되려고 노력할 것이 분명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십 점 이상. 당신은 이 시대의 완벽하고 이상적인 엄마입니다. 당신은 아이 교육에 최선을 다하는 이 시대가 요구하는 완벽한 엄마입니다. 당신은 아이의 성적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챙기는 이상적인 엄마입니다. 다만 더욱 완벽한 엄마가 되기 위해 본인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나는 과연 몇 점짜리 엄마일까요? 였습니다.